전무님! 좀 늦었죠? 낮부터 차가 많네요.
나오셨어요, 사모님?
<laughs> 나오시라고 해서 죄송해요. 혹시 불편하신 건 아니시죠?
아닙니다.
특별히 무슨 목적이 있는 건 아니고요. 같이 그림도 보고 수다도 떨고 그러고 싶었어요. 제가 한국에 친구가 없잖아요.
얼마든지요.
<laughs> 근데 말이에요. 장수미 상무 갑자기 왜 그만둔 거예요?
난 원하는 것만 얻고 빠지면 그만이야.
다시는 이 바닥에 발 들이지 마. 나 경고했다. 아, 제가 정리했습니다. 이유는 사모님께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역시 우리 기전무님은 솔직해. 너무 좋아. 그냥 귀엽게 봐주려고 했는데 좀 선을 넘더라고요. 뭐 아무리 우리 그이가 꼼짝도 안 할 사람이긴 하지만 넘봐선 안 될 걸 막 넘봐. 그래서 짜증나던 참이었는데 기전무님께서 완전 가려운 거 딱 긁어줬지 뭐예요? <laughs>